분주한 주유소에서 일하는 젊은 주유소 직원의 평범한 하루였습니다. 보급품과 빠른 서비스 사이에서 그녀는 단순한 만남이 그녀의 인생을 영원히 바꿀 것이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임신한 채 매일의 어려움을 겪는 그녀의 일상은 특별한 고객이 역에 들를 때까지 다른 직원들과 마찬가지로 계속되었습니다. 그저 평범한 서비스처럼 보였던 것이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진짜 스캔들로 변모하게 된 것이다. 주유소에 주차한 남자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필드 위에서 그의 재능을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한국의 유명한 야구선수 류현진이었다. 그의 존재는 그곳의 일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지만 주유소 직원에게 그는 서비스를 받아야 할 또 다른 고객일 뿐이었습니다. 그녀는 얼굴에 미소를 띠고 전문성을 갖춘 채 작업을 수행할 준비를 하고 차량으로 다가갔습니다. 그 다음에 일어난 일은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그에 따르면 류현진과의 교류는 부적절하고 비전문적이었을 것이다. 놀란 젊은 여성은 자신이 고객에게 예의 바르게 말한 것뿐 부적절한 의도는 전혀 없었다고 설명하며 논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귀머거리가 되었다. 순간의 억울함은 주유소 직원에게 충격으로 다가왔다. 고객과의 간단한 대화만으로 어떻게 직장을 잃을 수 있습니까? 임신 중이고 가족을 부양할 일이 필요한 민감한 시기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좌절감과 슬픔이 뒤섞여 절망이 그녀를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해고가 아니라 그의 존엄성에 대한 잔혹한 타격이었습니다. 이 소식은 방송국 직원들 사이에 빠르게 퍼졌습니다. 일부는 믿기지 않았고 일부는 분노했습니다. 매니저가 너무 가혹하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 결정에 뭔가가 더 있다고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다. 그러나 주유소 직원은 이유에 관계없이 자신의 삶이 자신이 기대했던 방식이 아니라 급격하게 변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신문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보도하기 시작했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논평하기 시작했으며 주유소에 대한 압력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린 관리자가 주목을 받았고 사람들은 답변을 원했습니다. 하지만 무시하고 싶지 않은 질문이 하나 있었다. 류현진 자신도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었을까? 그가 나타날까요? 많은 사람들은 결국 그가 일으키지도 않은 스캔들에서 그의 이름이 언급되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가 한마디 하면 역사의 흐름이 바뀔 수 있다. 주유소 직원은 복잡한 감정을 처리해야 했습니다. 한편으로는 해고당하는 아픔이 여전히 강했다. 반면에 그녀가 받은 지원은 그녀가 정의를 위해 싸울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녀는 아직 자신이 다음에 무엇을 할지 정확히 알지 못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안정되는 듯 보이던 때 새로운 사건으로 인해 상황은 더욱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회사 이름은 결국 소셜미디어의 인기 주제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회사에서 말을 꺼낼까요?
그들은 자신의 실수를 인정할 것인가, 아니면 두 배로 거절할 것인가. 하지만 이 이야기가 더 큰 반전을 가져올 것이라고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인터넷에 영상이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유소 직원이 류현진과 통화하던 바로 그 순간의 영상이 유출돼 들불처럼 번졌다. 하지만 가장 큰 질문은 이 영상을 누가 공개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의도로? 이미지에 보이는 내용은 회사가 주장하는 내용과 전혀 다른 내용이었습니다. 대화는 우호적이고 캐주얼하며 부적절한 태도가 전혀 없어 보였습니다. 범죄도 없었고 전문성도 부족하지 않았습니다. 직원과 고객 사이의 짧은 상호작용입니다. 그렇다면 그녀는 왜 해고되었나요? 이 이야기에는 또 무엇이 있었나요? 새로운 정보가 나올 때마다 더 많은 질문이 나타났습니다. 이 결정 뒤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그의 발언은 충격으로 다가왔다. 그의 이름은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스캔들에 연루됐다. 그는 총격 사건에 관여한 적이 없다고 부인했지만 그의 연설에서 새로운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 불편해 보였나요? 그가 알고 있던 또 무엇을 말하고 싶지 않았습니까? 주유소 직원은 자신이 본 것을 믿지 않고 모든 것을 따라갔습니다. 그녀의 해고로 시작된 사건은 그녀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비중을 차지했다. 그러나 반영된 질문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에 무엇이 올 것인가? 이 이야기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었습니까? 소셜미디어에 불이 붙었습니다. 매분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댓글을 달고 조사하고 연결된 점들을 조사했습니다. 그런데 새로운 폭탄이 터졌다. 역의 다른 직원이 연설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폭로한 사실은 모든 것을 변화시켰습니다. 그에 따르면 갑작스럽게 해고된 사람은 주유소 직원이 처음이 아니었다. 평판을 파괴할 수 있는 것. 그런데 이 모든 일의 배후는 누구였습니까? 뒤에서 끈을 당기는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러다가 유출된 문서가 인터넷에 떠돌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누구도 상상했던 것보다 더 나빴습니다. 문서는 관리자의 결정이 고립되지 않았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뒤에는 네트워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네트워크요? 그렇게 많은 신비한 해고가 발생한 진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설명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압박감을 느낀 감독은 자신을 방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공허했다. 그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정당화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긴장했습니까? 주유소 직원은 이제 선택권을 가졌습니다. 일어난 일을 받아들이고 자신의 삶을 이어갈 것인지 아니면 모든 진실을 발견하기 위해 싸울 것인지, 그녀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아직 무엇이 나오지 않았는가? 그런데 더 많은 정보를 찾아보던 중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람들은 그녀와의 접촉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 기꺼이 말하려던 증인들은 이제 침묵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나요?
위협을 받고 있었나요? 그리고 또 다른 충격, 유출된 오디오입니다. 매니저와 정체를 알 수 없는 남자의 비밀 녹음. 그 말은 직접적이고 무서웠습니다. 이건 묻어야 해. 그런데 무엇을 묻어야 했나요? 그들은 또 무엇을 숨기고 있었습니까? 이때쯤 이야기는 이미 완전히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더 이상 억울하게 해고된 임신한 주유소 직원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제 그것은 퍼즐이었습니다. 불안한 방식으로 연결된 조각들. 그런데 게임을 통제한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리고 바로 그때 익명의 소식통이 새 문서를 보냈습니다. 훨씬 더 영향력 있는 것. 주유소 직원의 해고는 빙산의 일각처럼 보였다. 그런데 이 출처는 누구였습니까? 그녀가 지금 발언하기로 결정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왜 그렇게 오랫동안 비밀로 유지됐나요? 이 이야기에는 또 누가 관여했나요? 새로운 발견이 있을 때마다 더 많은 질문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예상치 못한 결과 없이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일어난 일은 최후의 일격이었습니다. 유출된 문서에는 유명한 이름이 등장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이름. 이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이름입니다. 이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 사건과 어떤 연관이 있었나요? 해고 결정서에 귀하의 이름이 들어간 이유는 무엇입니까? 진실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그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었나요? 새로운 계시가 있을 때마다 새로운 미스터리가 생깁니다. 그리고 모두가 모든 것을 보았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순간 더욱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해당 문서에 적힌 이름이 공개되면서 파문이 일었다. 누구도 그 이름이 포함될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각각의 새 파일에는 새로운 질문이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필사적으로 숨겨졌는가? 주유소 직원의 이야기는 정말 더 큰 일을 반영한 것일까요? 과연 뒤에서 모든 것을 조종하고 있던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조사가 심화되는 동안 한 가지 중요한 세부 사항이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주유소 직원과 권력자의 연결고리. 그런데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들 사이에는 어떤 연관성이 있었나요? 그녀는 전체 시나리오를 바꿀 수 있다는 것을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새로운 정보가 나올 때마다 이야기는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주유소 직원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하려고 노력할수록 더 많은 질문이 나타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진실이 드러나는 것을 막으려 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이제 관련된 이름과 퍼즐 조각이 맞춰지면서 모든 것이 이 이야기가 보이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묻는 질문은 이것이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작품이 공개되면서 줄거리는 더욱 충격적인 방향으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의 열쇠가 주유소 직원의 손에 있다는 사실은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녀는 밝혀지고 있는 가장 어두운 사건들 사이에 잃어버린 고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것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녀는 앞에 놓인 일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까? 그 뒤에는 또 무엇이 숨겨져 있었나요? 주유소 직원은 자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일에 연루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드러난 각각의 정보는 더욱 충격적인 결론으로 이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질문은 이 더러운 게임을 또 누가 하고 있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원했습니까? 그러는 동안 관리자에 대한 압력은 더욱 커졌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이 사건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지 않았고 대중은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그녀가 몰랐던 것은 그들이 이미 그녀를 바라보기 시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의 발걸음을 경계하는 눈이 지켜보았다. 또 누가 숨어서 현장에 들어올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모든 것이 노출되면 어떻게 될까요? 관련된 사람들의 침묵이 귀청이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답변의 부족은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킬 뿐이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려고 했어요? 그들은 또 무엇을 숨기려고 했나요? 그리고 왜 이 모든 침묵과 이 모든 두려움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폭발할 것만 같았던 그날 밤, 새로운 증거가 나타났다. 아직 알려지지 않은 누군가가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것을 보여주는 익명의 영상을 보냈습니다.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꾼 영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단 하나의 질문이 있었습니다. 이 조직화된 운동의 배후에 누가 있었습니까? 이 모든 것의 진짜 요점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리고 이 모든 와중에도 주유소 직원은 여전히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누가 그 조각들을 옮기고 있었습니까? 그리고 그들은 왜 그녀를 표적으로 삼았을까요? 그 이면에서 일어난 일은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어두웠습니다. 주유소 직원이 취하는 각 단계마다 웹이 조여졌습니다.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그녀를 지켜보고 있었다. 하지만 누구? 그리고 이 신비한 힘의 다음 움직임은 무엇일까? 모든 것이 함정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처음부터 그녀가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위험한 게임의 볼모였다면 어떨까요? 점점 더 그녀는 누가 실제로 통제하고 있는지 궁금해했습니다. 왜 그들은 모든 것을 그렇게 철저하게 조작했는가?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계획은 무엇이었나요? 조사가 늘어나고 더 많은 파일이 유출되면서 비밀이 불안한 방식으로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림자 속에 새로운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그 전까지는 완전히 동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지금은 모든 일의 열쇠처럼 보이는 사람. 누구도 실제 상황을 볼 수 없도록 상황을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리고 왜 모든 질문이 하나의 이름으로 이어졌습니까? 주유소 직원은 그녀가 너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정보는 그녀가 훨씬 더 위험한 것에 더 가까워졌음을 나타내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진실을 다룰 준비가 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이미 돌아올 수 없는 선을 넘은 걸까? 그런데 그보다 더 충격적인 일이 나타났다. 익명의 메시지입니다. 말은 분명했지만 메시지는 간단하고 직접적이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가까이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관련된 모든 사람이 당신이 생각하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배후는 누구였나요? 그것은 그녀를 이 이야기의 끝으로 이끄는 위협이나 단서였는가? 숨겨진 비밀을 누가 알았나요? 그리고 그 뒤에 무엇이 있었습니까? 연결이 형성되기 시작했고 퍼즐의 그림이 더욱 명확해졌지만 여전히 중요한 조각은 빠져 있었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단서는 훨씬 더 신비한 것에 대한 열린 문이었습니다. 왜 관련자들은 이러한 비밀이 묻혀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기꺼이 어떤 조치를 취했습니까? 그들은 무엇을 그토록 필사적으로 숨겼던 걸까? 하지만 가장 놀라운 사실이 밝혀지려고 했습니다. 주유소 직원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불신이 퍼졌습니다. 누구를 믿어야 할지 알기가 어려웠습니다. 모든 대화는 은밀한 동기로 가득 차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와 함께 있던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녀가 모르는 사이에 누가 그녀를 조종하고 있었습니까? 조각들이 제자리에 놓이면서 더욱 강력한 이름이 나타났습니다. 지금까지 수사 배경으로 남아있던 이름. 그런데 왜 무시당했을까요? 이 사람은 누구였으며 이 모든 일에서 그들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녀는 무엇을 숨기려고 했던 걸까요? 진실이 결코 드러나지 않도록 끝까지 기꺼이 달려갈 사람이 또 누가 있었습니까? 새로운 단서가 나타났을 때 마침내 모든 것이 이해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또 다른 층이 발견되었습니다. 누구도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심오한 것, 마치 이야기에 여러 차원이 있는 것 같았습니다. 주유소 직원은 이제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것이 실수였나요? 아니면 모두가 숨기고 싶어하는 것을 발견하도록 인도받은 것일까요? 각각의 발견은 더 많은 층을 드러내는 것처럼 보였지만 게임에는 또 누가 있었습니까? 왜 모든 것이 그렇게 비밀로 유지되었습니까? 만약 그녀가 마침내 진실을 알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것이 영원히 숨겨져 있다면 누가 행복할까요? 그러던 중 새로운 위협이 등장했다. 누군가는 비밀이 유지되도록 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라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그리고 그녀는 왜 그렇게 과감한 결정을 내리려고 했을까요? 주유소 직원은 주유를 하면서 자연스러운 친근함으로 류현진과 가벼운 대화를 시작했다. 신중하기로 유명한 플레이어는 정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짧은 대화는 순진해 보였지만 곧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졌다. 멀리서 모든 것을 관찰하는 주유소 관리자는 불편해 보였다. 그의 차갑고 엄숙한 눈빛은 곧 무슨 일이 일어날 것임을 드러냈다.
주유가 끝나자마자 매니저가 빠르게 다가왔다. 그는 주유소 직원에게 자리를 비우라고 퉁명스럽게 명령했고 사적인 대화를 나누기 위해 들어와 달라고 거칠게 요구했다. 다른 직원들도 대기의 긴장감을 알아차렸지만 누구도 감히 개입하지 못했습니다. 뭔가 매우 잘못된 일이 있었지만 정확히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 과장된 반응을 정당화하기 위해 그토록 심각한 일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사무실 안에서 주유소 직원은 충격적인 소식을 접했다. 사전 통보도 없이 매니저는 그녀가 해고됐다고 발표했다. 이유는? 마지막으로 주유소를 떠날 때 주유소 직원은 눈물을 참으며 뒤를 돌아보았다. 그의 직업과 생계수단은 잔인하고 갑자기 빼앗겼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아직도 몰랐던 것은 그녀의 이야기가 끝나려면 아직 멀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더 큰 일이 일어날 뻔했습니다. 전 세계가 당신의 여행에 주목하게 만드는 것, 일어난 모든 일을 처리하려고 노력하면서 사건이 반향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주유소 현장을 목격한 일부 사람들은 터무니없는 해고에 대해 소셜미디어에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그 이야기는 빠르게 퍼져 그 작은 주유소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사람들에게까지 퍼졌습니다. 이 사건과 류현진의 이름이 연관되기 시작했다. 주유소 직원의 해고 사건에 직접 관여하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사건 당시 그녀의 존재는 그녀의 이름을 역사의 일부로 만들었다. 플레이어의 팬들은 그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고 있는지, 그리고 그가 사건과 관련하여 어떤 조치를 취할 것인지 궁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 대한 논쟁은 시시각각 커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주유소 직원이 대우받는 방식에 분노를 표시했고, 다른 사람들은 관리자의 결정 뒤에 숨은 진짜 이유에 대해 추측했습니다. 그것은 단지 회사 프로토콜의 문제였습니까? 아니면 그 결정 뒤에 더 어두운 것이 있었습니까? 여전히 흔들리는 주유소 직원은 낯선 사람들로부터 응원의 메시지를 받기 시작했다. 그녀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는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에 공감하고 그녀가 겪었던 부당함에 분노를 표시했습니다. 또 다른 해고 사건처럼 보였던 사건은 금세 예상치 못한 규모의 스캔들로 변했습니다. 며칠이 지났지만 이야기는 힘을 잃지 않았다. 오히려 이 사건에 대해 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할수록 그 사건은 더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고 세상을 더욱 충격에 빠뜨릴 것입니다. 주유소 직원의 해고 소식은 예상치 못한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주유소에서 일어난 단순한 사건으로 시작된 일이 곧 입소문을 타고 퍼지는 스캔들로 변했다. 그런데 왜 이 사건의 어떤 점이 그렇게 충격적이었나요? 이 이야기가 더 깊은 것을 숨길 수 있을까요? 상황의 심각성을 아직 파악하지 못한 주유소 직원은 쏟아지는 메시지와 전화에 깜짝 놀랐다. 그녀를 본 적이 없는 사람들도 그녀의 이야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서 결코 떠나지 않은 질문은 왜 그토록 관심이 많은가 였습니다. 그녀가 몰랐던 무대 뒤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걸까? 그러는 동안 주유소는 그 반향의 정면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충성스러운 고객은 경영진의 결정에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는 주유를 중단하고 주유소 직원을 지지하는 모습도 보였다. 매니저가 주유소 직원에 대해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나요? 아니면 그 뒤에 훨씬 더 큰 뭔가가 있었나요? 압력이 증가했습니다. 인플루언서들이 이 사건에 대해 댓글을 달기 시작했다. 신문을 심층적으로 조사했습니다. 사람들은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모두를 정말로 놀라게 할 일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의 서사를 완전히 바꿔놓을 개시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직 역직원이 침묵을 깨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는 이것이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고 밝혔다. 회사는 이전에 이런 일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그들은 무엇을 숨기고 싶었나요? 새로운 세부 사항이 공개될 때마다 분노가 커졌습니다. 이런 일이 이전에 일어났다면 왜 아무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피해자들이 나서기를 두려워했나요? 아니면 이 이야기 뒤에 더 어두운 것이 있었나요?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전 세계가 이 사건을 논의하고 있는 동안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류현진이 마침내 침묵을 깨뜨렸다. 그의 진술은 모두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그 사람이 어떤 책임이라도 질까요? 아니면 스캔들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그의 대답이 나왔을 때 아무도 그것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의 말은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것이 주유소 직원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다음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새로 등장한 각각의 세부 사항은 모든 것을 더욱 신비롭고 매력적이며 믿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최악의 상황은 아직 오지 않았다. 이 이야기의 결과를 알고 싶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다음 공개가 여러분을 더욱 놀라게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류현진이 침묵을 깨고 세상은 그의 말에 귀를 기울였다. 게다가 패턴도 있었습니다. 이전에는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던 세부 사항입니다. 모든 사건을 연결하는 것. 하지만 그게 무엇일까요? 이 비밀은 왜 지켜졌는가? 해고된 직원으로만 여겨졌던 주유소 직원은 이제 훨씬 더 큰 미스터리의 중심이 됐다. 그러나 진실은 무엇이었는가? 주유소 매니저가 이상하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인터뷰를 피했고 언론인이 등장하자 사라졌다. 그는 무엇을 숨기고 있었나요? 그리고 핵심 증인이 등장했다. 해고 당일에 뭔가를 봤지만 지금까지 침묵을 지켰던 사람. 왜? 두려움? 압력? 그러나 이 증인이 마침내 말을 했을 때 세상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사람은 무엇을 알고 있었나요? 모두가 어떤 세부 사항을 무시했습니까? 과연 그 주유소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각각의 새로운 세부 사항을 접할 때마다 주유소 직원은 문제가 되는 것은 자신의 해고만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훨씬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전 세계가 말문이 막힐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진실이 밝혀질까요? 아니면 누군가 여전히 그녀를 침묵시키려고 할까요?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그녀는 이제껏 가장 충격적인 차례를 맞이하려던 참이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알고 싶어 했던 질문은 바로 무엇이 정말로 위태로웠는가였습니다. 매니저의 침묵은 짧았다. 매 순간 압력이 커졌습니다. 주유소가 관심의 중심이 되었고 진실이 드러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어떤 진실이요? 그들은 무엇을 숨기려고 했던 걸까요? 유출된 문서에는 기밀 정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름, 날짜, 무대 뒤에서 내려진 결정. 하지만 가장 무서운 세부 사항은 무엇입니까? 주유소 직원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패턴이 있었습니다. 신비한 해고, 비슷한 이야기, 거기에 훨씬 더 큰 일이 있었나요? 주유소 직원은 이제 그녀가 끝까지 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몰랐지만 그녀는 무엇을 알고 있었나요? 정보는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최악, 그것이 사실이라면 이는 회사 측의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는 뜻이다. 고의로 한 일이었습니다. 계획됨. 하지만 무엇을 위해? 이 모든 것으로부터 누가 이익을 얻었습니까? 불의의 희생자였던 주유소 직원은 이제 위험한 게임의 중심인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모든 진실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여기서 멈추는 것이 좋을까요? 그러나 멈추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었습니다. 이 시점에서 전 세계의 눈이 이 이야기에 쏠렸습니다. 유출된 내용 하나하나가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분노가 커졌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대답할 수 없는 질문은 얼마나 멀리 갈 것인가 였습니다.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새로운 영상이 발견되었습니다. 누구도 본 적 없는 이미지. 그리고 이 영상이 공개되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 영상에는 무엇이 있었나요? 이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리고 왜 주유소 직원의 해고와 연결됐나? 그들은 또 무엇을 숨기려고 했나요? 발견할 때마다 진실은 더욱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대중의 압력 속에 매니저는 변명을 늘어놓았지만 그의 말은 공허한 듯했다. 그는 자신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은 몰랐지만 무엇을 알고 있었습니까? 그리고 그는 왜 그렇게 긴장했나요? 소셜미디어에 공개된 영상이 계기가 됐다. 녹화에는 누구도 몰랐던 만남이 담겨 있었다. 비밀스러운 대화, 속삭임, 모호한 결정.
또 누가 참여했나요? 그리고 이 영상은 왜 그렇게 오랫동안 비밀로 유지됐을까요? 주유소 직원은 이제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실의 무게는 압도적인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이것이 단지 시작일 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음에는 무엇이 올까요? 그녀는 앞으로 다가올 모든 일에 직면할 준비가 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더 불길한 일이 있었나요? 그러던 중 그 뒤에 새로운 주인공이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전에는 숨겨져 있던 신비한 인물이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였나요? 이 모든 일에서 당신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녀는 무엇을 계획하고 있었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단계를 밟을 때마다 주유소 직원은 압력이 증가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진실의 무게는 생각보다 무거웠지만 돌아갈 수 없었다. 그녀를 계속 움직이게 했던 유일한 것은 이 이야기가 실제로 어디로 갔는지 알아내야 한다는 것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몰랐던 것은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 일부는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멀리서 지켜보며 자신이 드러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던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이 밝혀졌을 때 그들의 반응이 어떠할 것인가입니다. 이제 이야기는 통제 불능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야기의 악당이 되었지만 정말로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이 그에게 있을 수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 뒤에서 그 조각들을 조작하고 있었나요? 그러나 주유소 직원은 다시 용기를 내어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었습니다. 해고의 고통은 이제 정의를 위한 그의 투쟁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 이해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취하는 모든 단계는 더 많은 신비를 만들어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가 너무 가까워졌나요? 유출된 문서가 모든 것을 연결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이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상황을 조작하고 공개된 내용을 통제하며 무엇보다도 누가 떠나고 누가 남을지 결정할 수 있는 충분한 권한을 가진 회사 내부의 누군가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리고 이 거대한 계획에서 그의 역할은 무엇이었습니까? 주유소 직원이 조사를 할수록 비밀은 더욱 깊어졌다. 자신이 전당포로 이용되고 있는 걸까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녀가 또 무엇을 몰랐습니까? 새로운 단서가 나올 때마다 더 많은 질문이 생겼습니다. 매 순간이 누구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계시에 더 가까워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가장 불안한 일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익숙하지만 신비한 인물이 다가오기 시작했다. 그녀는 이미 이 이야기의 일부였지만 이제 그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였나요?
그녀는 무엇을 알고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이야기는 클라이막스에 가까워지고 있었지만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또 무엇이 밝혀질까요? 또 누가 연루됐고 그들은 왜 진실을 묻으려고 했나요? 모든 것이 공개될 예정이었습니다. 주유소 직원은 교차로에 섰습니다. 그녀는 이 모든 일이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야기는 조작 게임으로 변했고 자신도 모르게 그녀가 중심이 됐다. 이 사람은 누구였으며 왜 이전에 언급되지 않았습니까? 압력은 쉬지 않았습니다. 각각의 새로운 미스터리는 주유소 직원을 평화로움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지만 진실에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리고 진실은 그녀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무서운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모르는 사이에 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까? 이 더러운 음모에 또 누가 연루되었습니까? 그 사이 관객들은 열심히 지켜봤다. 소셜미디어는 논평, 질문, 추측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은 하나의 현상이 되었다. 하지만 그래도 맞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지켜보면서 행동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이 또 누가 있었습니까? 주유소 직원은 폭로의 결과를 처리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그녀는 이 미스터리와 음모의 물결에 휩싸이게 될까요? 퍼즐 조각이 맞춰지고 있었지만 결정적인 틈이 있었습니다. 무엇을 은폐하고 있었나요? 주유소 직원이 마지막 세부 사항을 종합하려고 노력하는 동안 그녀는 누군가